카메라 있다고 거짓 의견 내면 안 돼. 진짜 난 있는 그대로 하거든.
더 맛있다고 하겠지.
윤형이 형 리액션 큐!
이 김치의 매콤한 맛이 뭔가 소바의 그 느끼한 맛을 잡아주네.
네네.
너네가 이렇게 안 받아주면 내가 너네 부르는 의미가 없잖아.
멤버를 잘못 골랐어.
맞지?
멤버를 잘못 골랐어.
아, 그냥 내 방송 별거 없다. 그냥 편안하게 먹어.
하고 있어. 먹고 있는데 그냥 불안한 것 같아, 니가.
아니, 불안한 게 아니라 자꾸 이 형이 부담을 주네.
내가
뭐 하라고?
<laughs> 자꾸 뭐 하라고.
뭐 좀 해봐.
아니, 이거 봐봐. 이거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해서 방금 3초 전에.
너 내 피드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.
그래?
네. 너도 도와줘야 돼. 같이 먹으러 다니자.
일로 와봐요. 빨리. 아니, 지금 온 김에 일로 와요. 이름이 없어요.
호미.
호미? 왜 호미인데?
조울호.
조울호.
생각보다 잘 못 드시네요.
배터리가 없어 지금. 빨리 빨리 맛을 평가해줘. <laughs> 지금 꺾이려고 그래 지금. 나 혼자는
아니, 작가님이랑 미팅할 때 뭘 해? 뭘 하셨어?
작가님이 나 재밌다 그랬는데. <laughs> 왜냐 작가님이 한마디 하셨어. 미팅할 때 내가 제일 재밌어.
제일 많이 웃은 것 같은데.
아 진짜요? 아 걱정했어요. 그 뭔가 압박이 있어서.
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작가님들은 다 오냐오냐
아니야.
아니 근데 이거 약간 요리 프로그램 아니야?
아 요리 프로그램이지.
근데 왜 맛을 평가를 하면 약간 디테일하게?
디테일하게? 사장님 지금 몇십 년 동안 하셨을 때 내가 어떻게 평가를 하니?
아니 평가를 아니라 그냥 의견.
의견?
의견 뭐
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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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내가 뭐라고 해 여기서.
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. 뭐.
그냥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 찍고 있어.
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찍으면은 재미없어.
그래서 내가 널 불렀잖아.
내가 듣기로는 나 그냥 먹기만 하면 됐어.
너가 이렇게 옆에 나와주는 것만으로도 좀 살 수 있어.
아니 뭐래.
바비 효과라 그러지, 바비 효과.
나 혼자.
윤형이 잘 부탁드릴게요.
네. 윤형이 형 잘 부탁드립니다.
재밌게 내가 재밌게 해야지.
네. 편집의 힘이 또 필요하니까.
예,
어제는.